기술 발전 정말 눈부시죠? 근데요, 그 빛이 밝을수록 그림자도 길어지는 법이잖아요. 오늘 이야기할 건 바로 이겁니다. 혁신이라는 동전의 양면, 그 엄청난 가능성과 또 그 뒤에 숨어 있는 불안감, 같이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시죠. 자, 이 문장 한번 보세요. 수천 년이 걸릴 작업을 단 몇 분 만에 끝낸다. 이게 무슨 에스에프 영화 대사 같죠? 근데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노벨상까지 받은 구글의 양자과학자가 한 말이고요. 더 놀라운 건 이게 지금 바로 이 순간 현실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라는 겁니다. 기술 발전 속도가 이 정도예요. 네, 방금 그 어마어마한 말을 한 곳이 바로 구글 퀀텀 에이아이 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파트에서는요, 바로 이 양자 기술이랑 에이아이가 대체 어떻게 얼마나 대단하게 우리를 미래로 이끌고 있는지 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핵심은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속도입니다. 예전 슈퍼컴퓨터가 수천 년 동안 낑낑대면서 풀어야 할 문제를요, 구글의 새로운 윌로 양자칩은 그냥 커피 한 잔 마시는 시간 단 몇 분 만에 풀어버리는 거예요. 이걸 가능하게 만든 게 바로 퀀텀 에코스라는 알고리즘인데 이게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도약을 현실로 만들어버린 거죠.
근데 이 퀀텀 에코스라는 게 그냥 계산기 속도만 올린 게 아니에요. 이건 아예 게임의 판을 바꾸는 기술입니다. 비유하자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엄청 복잡한 미로를 푸는데 막다른 길에 들어섰어요. 그럼 보통은 다시 돌아 나와야 하잖아요. 근데 이 알고리즘은 마치 시간을 되돌리는 것처럼 시스템을 과거로 보냈다가 다시 미래로 보내면서 시뮬레이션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작은 변화가 어떤 큰 결과를 만드는지 그 나비 효과를 이용해서 가장 완벽한 해답을 찾아내는 거죠. 와, 이러니까 신약 개발이나 새로운 물질을 만들어내는 데서 완전 혁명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런 어마어마한 발전이 무슨 박사님들만 쓰는 그런 기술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동시에 바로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 손에 엄청난 힘을 쥐어주는 혁명도 일어나고 있거든요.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 분야에서요. 이걸 창작의 민주화라고 부를 수 있겠네요. 예를 들어 볼까요? 구글의 새로운 에이아이 스튜디오. 이거 진짜 물건입니다. 여러분 코딩 하나도 몰라도 돼요. 그냥 내가 만들고 싶은 앱 아이디어를 말로 설명만 하는 겁니다. 이런 이런 기능이 있는 앱 만들어줘 하고요. 그러면 에이아이가 알아서 필요한 이미지, 영상, 검색 모델 같은 걸 착착 조합해서 진짜 몇 분 만에 뚝딱 하고 작동하는 웹 앱을 만들어주는 시대가 온 겁니다.
자, 혁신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앱을 쉽게 만드는 수준을 넘어서 에이아이가 정보를 받아들이고 이해하는 아주 근본적인 방식 자체를 뒤엎고 있어요. 이 이야기의 중심에는 딥시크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에이아이의 언어를 새로 쓰고 있는 거죠. 정보 처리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다고 할까요?
지금까지 에이아이는요, 글을 읽을 때 단어를 잘게 잘게 쪼개서 그걸 토큰이라는 조각으로 만들어서 이해했어요. 마치 퍼즐 맞추듯이요. 근데 이게 엄청 비효율적이거든요. 그런데 딥시크가 내놓은 방식은 와, 이건 차원이 달라요. 그냥 책 한 페이지를 통째로 카메라로 찰칵 찍어서 이미지 하나로 인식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미지로 처리하니까 효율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집니다. 그래프 한번 보세요. 기존 방식으론 칠백오십 개나 필요했던 데이터가 이 방식으론 백 개면 충분해요. 거의 십분의 일로 줄어드는 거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에이아이가 한 번에 훨씬 더 많은 정보를, 그러니까 나무가 아니라 숲 전체를 보면서 문맥을 더 깊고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당연히 업계가 발칵 뒤집혔죠. 오픈에이아이를 공동 창업했던 천재 개발자 안드레이 카파시가 뭐라고 했냐면요. 이건 구식 토큰 방식을 대체할 수 있는 최초의 현실적인 대안이다 라고 극찬을 했어요. 그냥 좀 더 효율적이다 이 수준이 아니라 아예 판을 바꾸는 게임 체인저라는 거죠. 심지어 기존 방식의 보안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보세요. 퀀텀 컴퓨팅 그리고 에이아이, 정말 상상도 못할 힘이 우리 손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스스로에게 꼭 던져야 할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이 모든 눈부신 기술들을 쌓아올리고 있는 이 디지털 세상, 그 기반은 과연 튼튼하고 안전한 걸까요? 우리가 미래를 향해서 빛의 속도로 달려가는 바로 그 순간에 이 기반이 얼마나 약한지를 보여주는 아주 섬뜩한 경고등이 바로 한국에서 아주 요란하게 켜졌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 모두의 개인정보를 다루는 우리나라 대표 통신사들이 줄줄이 해킹을 당했습니다. 유심 정보가 털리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소액 결제가 일어나고 이러니까 아니, 내 정보는 대체 어디서 어떻게 돌아다니는 거야? 하는 불안감, 그리고 사회 전체의 신뢰가 그냥 뿌리부터 흔들려 버린 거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정부가 칼을 빼들었습니다. 이 전례 없는 위기 앞에서 말 그대로 디지털 요새를 쌓겠다며 범국가적인 총력전에 돌입한 건데요. 과연 어떤 대책들을 내놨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책임의 무게를 완전히 다르게 만든 겁니다. 이 표에 한번 보세요. 예전에는 일부 기업만 보안 정보를 공개하면 됐는데 이제는 이천칠백 개가 넘는 모든 상장사가 다 해야 합니다. 또 예전엔 회사가 해킹당했어요 하고 신고해야 조사를 나갔지만 이젠 정부가 그냥 어, 여기 좀 이상한데? 하는 정황만 있어도 바로 조사에 들어갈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사고가 터졌을 때 그냥 벌금 좀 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아예 씨이오한테까지 직접 책임을 묻는 아주 강력한 징벌적 과징금 제도가 도입됩니다.
이천칠백 개. 이 숫자가 정말 중요합니다. 사실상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있는 거의 모든 회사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정보 보안은 아, 그거 아이티 회사나 신경 쓰는 거 아냐? 가 아니라 그냥 모든 기업에게 이거 안 하면 회사 문 닫을 수도 있어 수준의 필수 생존 조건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결국엔 사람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정부가 매년 오백 명씩 아주 실력 있는 화이트 hat 해커들을 키워내기로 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나쁜 해커들하고 싸우는 우리 편, 즉 사이버 보안 어벤져스 같은 존재들이죠. 이건 맨날 사고 터지고 나서 뒷수습하는 게 아니라 아예 공격을 미리 막아낼 수 있는 방패를 국가가 직접 만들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비 방식도 완전히 바뀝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식의 수동적인 방어는 이제 그만. 위협이 들어오기 전에 먼저 찾아내고 막는 선제적 방어로 가는 거죠. 이를 위해서 이제 쓸모없어졌던 옛날 보안 프로그램들은 과감히 버리고 다중인증이나 에이아이 기반 위협 탐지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도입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회사 내에서 정보 보안을 총괄하는 씨에스아이오, 즉 최고 정보 보호 책임자에게 힘을 실어줘서 회사의 가장 높은 레벨에서부터 보안을 직접 챙기도록 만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쭉 따라오다 보니 우리는 결국 이 시대의 가장 큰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바로 혁신과 보안의 문제죠. 더 빨리, 더 높이 나아가려는 혁신, 그리고 그 모든 걸 안전하게 지키려는 보안. 이 둘은 정말 함께 갈 수 없는 걸까요? 이 아슬아슬한 줄타기 위에서 우리는 어떻게 균형을 잡아야 할까요?
오늘 이야기 시작할 때 수천 년 걸릴 일을 몇 분 만에 해낸다는 말 기억하시죠? 우리는 정말 그런 경이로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인류의 다음번 위대한 도약은 더 새로운 기술, 더 빠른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게 아닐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가 지금까지 이룩한 이 모든 것들을 한순간에 무너뜨리지 않고 안전하게 지켜내는 것, 바로 그게 가장 위대한 혁신이 아닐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